그러면 일을 저희가 뜨겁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좀 다른 영역에서도.
뭐 요즘 커리어에서 고민 많이 하는 거? 이거는 짧게 얘기하자면 저는 이제 커리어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저의 커리어가 누군가의 커리어를 보면 와우한 분들의 주변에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저의 커리어를 적으면 너무나 삐쭉삐쭉한 거예요.
그쵸. 학벌에서부터
뭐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남들이 보면은 무슨 뭔가 회사의 대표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정작 경험하는 저는 서로 계속 변방으로 밀려나고 있는. <laughs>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커리어에 대한 고민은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계속 좀 생각하는 것들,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, 그 잘할 수 있는 것들을 그러니까 회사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내가 꾸준히 하는 게 그렇게 이제 회사와의 시너지도 좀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왜냐하면 요즘은 제가 100살까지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기대 수명이 늘어났잖아요. 은퇴하는 나이는 예전과 비슷하지만 기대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요즘 세컨 라이프에 대한 이야기가 많잖아. 50대 이후의 라이프는 이제 연금은 나의 향후 50년을 다 챙겨주지 못하거든요. 그러면 그때도 나의 잡이 있어야 되는 거고, 그러면 그때도 나의 좀 만족과 즐거움을 지탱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. 갑자기 50살이 돼서 나 이 일 할래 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.
잘 안 되죠, 그게.
네. 그러니까 좀 커리어는 나의 좀 50대 이후에 뭔가 점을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계속 찾아나가는 작업들이 있다라면 그 이후에는 대박을 쫓는 삶이 아닐 수는 있지만 내가 지속 가능한 행복함을 쫓을 수 있는 커리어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내가 좀 좋아하고 잘하는 것들을 찾아나갔으면 좋겠다에 대한 생각인 거죠.
맞아요. 근데 참 좋아하는 걸 쫓는 순간에도 많은 것들의 시험에 들게 하는 것 같아요.
당연하죠. 예.
뭔가 다른 사람의 길이 부러워 보인다던가 뭔가 떠나온 길에 대한 미련이 생긴다던가.
예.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도 막 소셜 보면은 너무 부러운 거예요. 누군가 저의 소셜을 보고 부러워할 수도 있지만 저 역시 남들 소셜을 보면 도대체 얘는 어떻게 이런 걸 하고 있지? 너무 부러운 거예요.
멋있다.
예. 나는 이의 삶을 살고 있지 못하는 게 좀 안타깝고 한탄스럽게 한 거죠. 근데 계속 이제 주변에서 얘기를 듣는 거예요. 너의 속도로 가라. 너만 봐라. 그러니까 맞는 얘기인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.
안 쉽죠. 요즘같이 다 연결돼 있고.
예. 그런데 그래서 요즘 저는 드는 생각이 명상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. 갑자기 이제 명상에 조금씩 좀 젖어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너무 이렇게 쉽게 흔들리고 부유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삶의 흔들림에 내가 나의 안정성을 가질 수 있는 건 뭐 몸무게가 아니라 내가 돈을 많은 게 아니라 내 호흡을 가지는 것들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들을 점점 느끼고 있고요.
다행히 이제 주변에 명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들의 얘기를 좀 조금씩 들으면서 중요한 나의 호흡을 찾아가는, 내 삶의 호흡도 중요하지만 지금 내가 이 순간의 호흡을 가짐으로 인해서 나에게 오는 수많은 공격, 혹은 내가 가지는 문제들을 약간의 평정심을 가지고 좀 이제 볼 수 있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들을 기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
저는 라이프쉐어 캠프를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캠프를 하면 꼭 1박 2일 아침에 마음챙김 명상을 해요.
음, 음,
근데 딱 기초 수업만 하는 거죠.
음,
근데 캠프를 거의 한 20번 가까이 하니까 제가 기초 수업만 20번 정도 <laughs> 들은 거예요.
음, 어,
너무 좋더라고요.
음,
아무래도 너무 눈에 보이는 것도 많고 마음이 좀 급해진다고 해야 되나?
음.
충분히 나도 멋있게 내 속도대로 살면 살 수 있는데 그 마음이 막 급해지고 이러면 되게 시야가 흐려지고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
그 사람들이 그래서 요즘 독서 모임에 열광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
그게 뭐 명상과 관계가 있나요?
내 건강한 밥을 먹으면서 건강해질 수 있는 것처럼 건강한 지식들과 이야기들이 나의 지식에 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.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정말 좋은 침대처럼 흔들리지 않는 자기 균형감을 가지기 위해서 그런 독서 모임도 요즘 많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게 좀 나를 찾고자 하는 그 질문들에 대해서 뜨거운 열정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.
그렇죠. 맞아요. 그래서 라이프쉐어도 와디즈에서 대박이 난 거잖아요. 사회적인 트렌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맥락 있게 벌어지는 거지, 이게 그런 분위기가 없었으면 이렇게 아무리 좋아도 메시지 전달이 안 됐을 거예요.
네. 아, 네. 그럴 수 있죠. 니즈가 없으면 시작이 안 돼요.
맞아요. 네.
저희 펀딩 한 번 더 합니다.
아, 네.
<laughs>